샬롬, 더힐가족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나눕니다. 사무엘하 22장 4절, 7절, 8절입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님께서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원수들에게 건져주셨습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주님께서 크게 노하시니 땅이 꿈틀거리고 흔들리며 하늘을 받친 산의 뿌리가 떨면서 뒤틀렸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의 승전가입니다. 다윗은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죽음의 문턱까지 내려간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은 기꺼이 피난처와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다윗은 대단한 사람이 아닌 우리와 똑같은 자였습니다. 그러하기에 허물과 죄도 많이 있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는 결코 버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항상 기억하며 지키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던 인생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율법을 기초로 한 공평하고 정의로운 법으로 나라를 다스렸어요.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셨고 그를 향해 긍휼을 베푸시며 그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어드린 말씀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신의 기도를 속히 응답하셨음을 고백하고 간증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생명을 노리는 자들에게 분노하시고 그들을 철저하게 응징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해요. 어둡기만 하고 끝은 안 보이는 터널에 있는 것 같더라도 언제 끝날지도 모르게 막막한 현실 가운데서 출구가 보이지 않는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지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과 몸짓에 귀 기울이시고 집중하고 계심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향해 우리의 어려움과 고난을 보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장엄하게 뛰어드실 우리 주님이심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너무 힘들 때는 이런 것도 잘 안 되죠. 그래서 매일매일 연습하고 준비하는 것 같아요. 진짜 어려움이 닥쳤을 때 무의식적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그 순간 우리의 영혼이, 심령이, 생각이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반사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늘 말씀과 기도 앞에 매일매일 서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와 율법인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며 묵상하고 읊조리며 그 말씀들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뜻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거죠. 이게 쌓이고 쌓이는 거예요. 마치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끝도 없이 반복하는 군사들의 훈련처럼, 운동선수들의 훈련처럼 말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나라의 탁월함은 순간의 기치나 기술 능력이 아니라 성실함을 기억하며 성실하게 오늘도 주의 말씀 아래서 겸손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더힐 가족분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